안녕하십니까? SEPI와 함께 교육을 읽는 시간, 어, 토크 콘서트 진행을 맡은 정지숙입니다. <laughs> 어, 이런 여러와 같은 <laughs> 네, 토크 콘서트는 사실 서울교육 정책을 연구한 보고서와 이 관련 도서를 읽고 현장 교사와 함께 교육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제 첫 번째인데요. 에이아이 활용 교육과 교사의 역할입니다. 이 개별 맞춤형 인공지능 활용 교육의 가능성과 과제 연구 책임자이신 주정은 박사님 먼저 네, 간단한 인사와 함께 본인 연구에 대해서 아주 아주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교육정책연구소 선임연구위원 주정은입니다. 오늘 토크 콘서트의 첫 번째 이야기에 초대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어, 이 연구의 문제의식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인공지능 교육의 미래는 현재를 떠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둘째, 인공지능 활용 교육의 문제는 바로 교육의 당사자인 학교와 교사, 학생을 떠나서 논의돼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는 현장 이야기, 또 현재 인공지능의 현재 이야기입니다.
네, 미래 교육이 아니라 현재의 교육을 이야기한 보고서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네요. 네, 로봇은 교사를 대체할 것인가 라는 책을 번역하신 정바울 교수님이십니다. 교수님께서도 인사랑, 인사와 함께 번역하신 책에 대해서 아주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멋진 참신한 기획에 초대해 주셔서 아주 영광이고요. 감사드리고요. 특히 오늘 첫 회로 어, 존경하는 주정은 박사님이 연구하신 아주 흥미로운 주제의 패널이 돼서 아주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자세한 이야기는 좀 이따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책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이 책은 좀 흥미로운 책이에요. 어, 요즘 인공지능 교육에 대한 책들은 서점에 넘쳐납니다. 어, 인공지능을 찬양하는 책도 넘쳐나고요. 새로운 책이 과연 필요할까 싶을 정도로 넘쳐난 이 중에 이 책의 가치는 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한 가지는 어, 인공지능 교육에 대해서 단순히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어, 좀 비판적으로 교사의 눈으로서 이걸 어떻게 바라봐야 할 건가, 혹은 좀 거시적으로 정치학 측면에서 혹은 사회학에서 인류학에서 이제 바라본 그런 책이고, 방금 말씀하신 주정은 교수, 주정은 박사님 말을 빌려 말하면 인공지능 교육에 대한 많은 책들이 요즘에 다 대부분 추측성이 난무한 경향이 있어요. 가까운 미래, 먼 미래 이야기들인데 이 책은 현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어, 책을 여기 계신 분들은 읽고 오셨을 거라고 네, 믿습니다. <laughs> 다음은 이 두꺼운 보고서랑 그리고 책을 열심히 읽고 오신 현장 교사 두 분, 네, 오셨습니다. 먼저 선유초 정효 선생님 자기소개와 함께 오늘의 주제에 대한 짧은 한 줄 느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선유초등학교 수석교사 정효선입니다. 어, 저는 이 보고서와 책을 읽으면서 기술이 저, 결코 복제할 수 없는 강점을 지닌 인간교사, 그리고 개인 맞춤형 에이아이 보조교사가 함께하는 그런 교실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니, 왜 저를 보고 말씀을 하실까요? <laughs> 청중들을 보고.
네.
<laughs> 네. 네, 다음은 동성중학교 김보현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께서도 자기소개와 함께 오늘의 주제에 대한 짧은 한 줄 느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성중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보현입니다. 저는 책이랑 보고서를 읽고서 기초학력 수업과 인공지능 활용 수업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고민을 좀 많이 하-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패널 네 분의 짧은 인사를 들었는데요. 사실 이곳에는 패널만큼이나 에이아이 활용 교육과 교사의 역할에 대하여 관심이 많으신 현장의 선생님들, 그리고 교육청에서 에이아이 활용 교육 관련 정책을 네, 하고 계시는 장학관님 그리고 장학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주정은 박사님, 네, 에이아이 활용 교육에 대하여 간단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에이아이 활용 교육은 말 그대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교수학습 상황에 적용하는 그런 교육을 일반을 말합니다. 아, 학생에게는 음, 개별 맞춤형 어떤 자신의 수준에 맞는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또 교사에게는 그러한 학습 데이터를 제공해서 좀 더 나은 수업을 계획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데이터 기반의 교수학습 지원 그런 음, 수업을 바로 이제 인공지능 활용 교육이라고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에이아이 활용 교육 또는 인공지능 활용 교육 이렇게 혼용해서 사용할 건데요. 사실 에이아이하고 인공지능은 같은 말인 거죠?
그렇겠죠? <laughs> 아, 근데 거기에 대해서 그냥 인공지능은 뭔가 좀 부를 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네.
이제 인공지능은 말 그대로 인간의 뇌를 어, 흉내낸다, 지능을 흉내낸다라고 하는 느낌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에이아이 그러면 뭔가 실체가 있게 느껴지고 약간 느낌이 다른 매우 저의 주관적인 느낌입니다. <laughs> 네.
네. 어, 교수님께서 이 로봇은 교사를 대체할 것인가 이 번역을 하게 되셨는데요. 제가 알기로 그게 작년 구월이었죠.
네네.
네. 주정은 박사님 보고서가 올 이월쯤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보고서 읽어보셨는지.
그럼요. 네.
<laughs> 그 보고서랑 이 번역하신 저서의 관련성이 어떻게 느껴지셨는지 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일단 그 짧은 버전이랑 긴 버전이 있는데요. 어, 짧은 버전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짧은 버전은 일단 그리고 전제해야 될 것은 우리 둘은 만난 적이 없고요. 이 보고서 쓸 때 서로 교류하거나 그런 적이 없는데 희한하게도 막상 쓰고 나서 저희가 한 어, 몇 달 전에 우연히 올해 이제 뵀는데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책은 주정은 박사님의 연구 보고서의 이론적 배경이다. 아, 그리고 이 이론적 배경으로 끝난 이 책의 어, 연구 결과, 생생한 이야기를 담은 어, 보고서가 바로 이 주정은 박사님의 보고서였다. 그래서 그 저희가 처음 그 어떤 학회 자리에서 만나서 어, 어떻게 이렇게 우연히 마-, 서로 얘기하지 않았는데 이런 연구를 같이 할 수 있었을까, 그래서 굉장히 반가웠고 약간 소름 돋는 느낌이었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 콜라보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농담처럼 얘기했는데 오늘 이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 두 분은 세트로 같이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이 오늘 사실 에이아이 활용 교육 보고서랑 이 닐 셀 윈 맞죠? 네, 이 책을 중심으로 토크를 하게 된 배경을 사실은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나 다름없다라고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에이아이 활용 교육과 교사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정은 박사님 보고서 제가 되게 열심히 읽었는데요. 네, 에이아이 플랫폼 그리고 에이아이 학습 플랫폼 굉장히 혼용해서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예리하게 읽으셨습니다. 사실 어떤 연구에서 개념이나 용어를 사용하는 거는 굉장히 그 정밀해야 되고 어, 거기에 대해서 엄격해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이 보고서에는 어, 에이아이 튜터, 에이아이 보조교사, 어, 에이아이 플랫폼, 에이아이 교수학습 플랫폼, 학습 플랫폼 여러 용어들이 마구 혼재되어 있습니다. 어, 이 용어를 두고 어, 발간 프린트 할 때까지, 출판을 인쇄할 때까지 가장 고민했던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하나의 용어로 통일하지 못하고 아니면 어, 다시 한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린다면 어, 통일하지 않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에, 지금의 인공지능 기술이 빠르게 변화하면서 이것을 지칭하는 용어들이 굉장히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음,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에 대해서 아직 우리가 그 공통된 합의된 개념이나 용어를 갖고 있지 못하다고 하는 것을 여실하게 좀 보여드리는 것이 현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제 월터 홍이라고 하는 기술 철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부르는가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어떤 상황이나 여건을 변화시키기도 하지만 바로 인간 의식의 내부의 변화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로 그것을 에이아이 튜터라고 부를 것인지 플랫폼이라고 부를 것인지 또 교수학습 플랫폼이라고 할 것인지 학습 플랫폼이라고 할 것인지에 따라서 우리는 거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인터뷰 과정에서도 많은 분들과 어, 대화를 할 때 합의된 용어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예, 많은 이야기들이 보고서에는 어, 여러 용어들이 같은, 같은 도구를 두고도 어, 여러 용어들이 혼재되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공지능 기술의 현재일 것 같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바로 그 에이아이 플랫폼이라고 지칭되어 있는 것이 올해 교육부 문건에는 에이아이 코스웨어로 또 변화됐어요. 또 새로운 용어로 불리게 되고 뭐 이러면서 이 용어들은 앞으로 어느 만큼 지속될지 여전히 안개 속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서울시 교육청에서 용어의 통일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혹시 김보현 선생님 보고서랑 책 읽으면서 인상 깊었던 문장 그리고 질문, 네, 있을까요?
네, 제가 보고서 백사십삼 쪽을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달림이는 자신이 나눗셈을 어려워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나눗셈과 분수를 다시 공부해보는 것에 대해서도 한 번도 생각해본 적이 없다. 그도 그럴 것이 에이아이 튜터도 관련 회사의 관리교사도 방문, 방문학습지 교사도 달림이가 현재 이 차 함수 문제를 풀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초등 단계의 분수에서 막혀있고 나눗셈이 불완전하다는 것은 알지 못했다. 그들이 달림이에게 제공한 문제는 여전히 낮은 수준의 이 차 함수 문제였다. 제가 기초학력 부진 학생들 대상으로 수업을 하다 보면 늘 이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현재 배우고 있는 이 차 함수 개념을 모르는 게 아니라 선행 개념이 부족해서 지금 못하고 있는 건데요. 현재 지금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플랫폼들이 어떤 한계가 있을까요?
네, 현재 이야기를 <laughs> 물으셨으니 예, 현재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에이아이 플랫폼 내지는 에이아이 튜터, 에이아이 보조교사의 한계를 다시 한번 좀 어, 얘기해 보자라는 뜻으로 읽혀지는데요. 저는 어, 음, 그 이 년에 걸쳐서 두 번에 걸쳐서 이 인공지능 활용 교육을 현장에서 연구를 했습니다. 어, 저 역시도 그 인공지능 활용 도구에 대해, 인공지능 도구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감이 있었던 게 사실이고요. 어, 그러나 어, 가장 먼저 마주했던 것은 우리가 그 진단 기능이 아직 없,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기술적인 한계가 어, 저로서도 굉장히 좀 낯선 것이기도 하고 좀 놀라운 것이기도 했습니다. 적어도 개별 맞춤형 교육에서 가장 기본은 바로 이제 진단 기능이죠. 어, 그런 부분, 물론 지금 이제 에이아이 기술이 고도화되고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면서 이제 이 진단 기능을 속속 갖춘 어, 도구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금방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진단이라고 하는 것이 현재 수준을 진단하는 그 진단인지 그 원인을 진단하는 건지는 조금 더 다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김보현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원인에 대한 진단의 어려움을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동안 오랫동안 수학을 가르쳐 오셨으니까 그 원인을 찾는 것이 굉장히 쉽지 않다는 점, 어떤 그 개념의 오류라고 하더라도 그 개념 오류가 있는 부분이 굉장히 다종다양하고 또 정서적인 부분하고도 겹쳐 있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개념의 오류였는데 또 다른 상황에서는 즉 하나의 학습자가 한 가지 문제만 가지고 있지는 않다는 거죠. 상황에 따라서 그 경험, 그 오류의 어떤 그 경험치들이 또 나타나는 정도가 좀 다를 수 있다는 이런 그야말로 이제 역동적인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얼마나 정밀하게 보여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저는 제가 오늘 이제 김보현 선생님에게 여기 이제 뭐 여쭙는다기보다는 오늘 모셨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아는 김보현 선생님은 십 년 넘게 매일매일 수학 수업에 대해서 일기를 쓰시는 분이거든요. 수학 일기를 써 아이들의 노트를 들여다보고 거기에 대해서 왜 이 아이가 이렇게 풀었는지를 들여다보시는 활동을 지금까지 하고 계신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과연 그만큼 에이아이가 아무리 고도화돼도 그만큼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지요. 어, 결국은 우리가 그동안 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어쩌면 인공지능 기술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그걸 이루고 싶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하나 음, 좀 길어지지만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에 저는 일반 초중고등학교뿐만이 아니라 특수학교라든가 다문화학교라든가 어, 뭐 새터민 학교 여러 곳을 다녔습니다. 그래서 내린 하나의 알게 된 것 중에는 바로 우리의 그 개별화 학습 도구가 진짜 하나하나의 그 각 학생들의 개별적인 학습의 특성 또 심리적인 특성을 이해하는 개별 학습 도구가 아니라 다수에 집중된 개별 학습 도구였다라는 거죠. 여기서 다수라고 하는 것은 가장 일반적인 보통의 학생들을 어, 상정해 놓고 만든 어, 그런 개별 학습 도구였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런 좀 그 개발자들이 여러 층위의 학습자들에 대한 관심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네, 에이아이 활용 교육이 사실은 제대로 되려면 현장에서 저렇게 열심히 가르치시는 선생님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제대로 된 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잠깐 또 들었습니다. 정효 선생님도 네, 인상 깊었던 문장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우선 책 백십칠 쪽에서 모든 사람은 최고의 개인 맞춤형 교사를 만날 수 있다라는 문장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보고서 백육십오 쪽에서는 영어 공부를 경험했던 학생들이 에이아이가 특정 문장을 던져주면 그 문장을 연습해야만 하는, 즉 에이아이가 나에게 맞춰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에이아이에게 맞춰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방금 전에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과도 좀 연관이 되는데요. 저는 이 두 문장이 굉장히 상반된다고 느껴졌습니다. 어, 주로 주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부분의 개별 맞춤형 에이아이 활용 교육이라는 건 말씀하신 것처럼 다수의 사용자를 고려해서 제작한 많은 문항들이 있는데 이걸 학습자의 수준에 맞춰서 단순히 그냥 제시하는 정도로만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어, 이공이 개정교육 과정에서는 학생의 주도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학생이 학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개별 맞춤형 에이아이 보조교사가 가능할까라는 것이 저는 궁금했습니다.
네, 책을 번역하신 정바울 교수님 가능할까요?
예, 뭐 책, 예, 책보다는요. 요 제가 역할이 오늘은 이 주정은 박사님 보고서의 평론가 역할, 뭐 역할인 것 같아서 그 책과 연결한 지점으로 말씀드리면 저도 굉장히 인상적으로 봤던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이 주정은 박사님 보고서 백육십이 쪽에 에이아이 개별 맞춤형 교육을 우리가 이제 표방하는데 역설적이게도 현실은 에이아이에 나를 맞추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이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이게 현실과 미래 사이의 괴리가 있는 부분이죠. 그러면 그 개인 맞춤형 아, 이 교육, tutoring 이게 가능한가? 이에 대해서는 기술적으로 언젠간 가능할 것 같아요. 이제 근데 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현재가 지금 어느 정도에 와 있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부분이 중요한 질문이 이제 질문이고 고려사항인 것 같은데 현재는 이런 것 같아요. 아까 이런 이런 지점이 있고 또 한 가지 지점은 이 보고서 제가 열심히 읽었어요. 아직 보고서를. 아, 그러니까 페이지를 꼭 말씀드릴 테니까 아 이게 제가 이렇게 막 들고 해야 되니까 여기 보면 백칠십일 쪽에 굉장히 인상적인 내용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 답에 딱 맞는 제목인데 길을 잃은 안내자예요. 개별 맞춤형 튜터가 에이아이가 길을 잃은 안내자처럼 방황하고 있죠. 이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 표현을 또 주정은 박사님 굉장히 문학적 소양이 뛰어나셔서 이것을 환상 속의 에이아이라고 쓰셨어요. 어, 이게 현실과 이제 이 담론 사이의 괴리의 모습이 이게 현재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저는 또 에이아이 전문가는 아닌데 이걸 제 책과 관련해서 또 간단하게 짧게 말씀드리면 이게 사실은 개인 맞춤형의 기제는 알고리즘이거든요. 요즘 우리를 지배하는 건 알고리즘이잖아요. 우리가 뭘 취향, 뭘 좋아하고 뭘 취향을 가져야 되는지조차도 알고리즘이 말하는데, 닉 시버라고 하는 이 인공지능 학자는 이렇게 말해요. 알고리즘은 어, 그 시스템이 사람들에게 정말 하려고 하는 것은 그 시스템을 더 자주 오래 사용하기 위한 장치이다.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하는 장치가 아니라 함정이다. 이제 이게 알고리즘의 장치라고 이제 그냥 냉소적으로 이제 보았고, 이제 어, 가, 기술적으로 가능한다 하더라도 또 한 가지 우리가 고려할 사항은 과연 기계가 알고리즘이 계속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될지를 계속 안내해 준다면 맞춤형으로 과연 사람들도 능동적으로 될까? 주체적으로 될까? 아니면 더 수동적으로 될까? 이 부분은 고민거리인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말씀드릴까요? 예.
어, 들으면 들을수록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라는 고민이 사실은 좀 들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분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이제 에이아이 활용 교육이든 아니든 두 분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개별 맞춤형 교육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개별 맞춤형 교육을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저도 지금 교수님이나 박사님 말씀하신 것과 많이 중복이 되는데요. 어, 사실은 이 플랫폼을 계속 보면 학생이 오답을 말하면 개념 설명을 해주는 영상이 나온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영상들이나 설명이 학생이 한 답과는 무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개별화 교육은 학습자가 뭔가 가지고 있는 거기 현재에서 출발을 해야 되는데 플랫폼이 앞으로 이 지점이 가능할 거라고는 하시는데 어떻게 메울지는 되게 의문이고 상상이 잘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여기 보고서에 보면 사실 선생님은 달림이가 분수를 못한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가르치는 분들은. 그러니까 학생을 직접 보면 교사는 금방 알 수 있는데 에이아이는 그걸 파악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학생이 계속 무슨 생각을 하는지는 무시당하고 에이아이 튜터가 그러니까 학생이 고, 고민하던 방법이 아니라 네가 하던 건 버리고 에이아이가 하라는 대로 따라해야만 문제를 맞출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고서에도 보면 플랫폼이 학습자 수준에 대한 진단에 근거하기보다는 대부분 정답률에만 기반해서 쉬운 문제랑 틀린 문제를 유형을 반복하고 있다는 걸 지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수학교육에서도 이게 굉장히 문제거든요. 저희가 틀린 학생들 문제풀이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이것으로 이제 학생이 알게 되었다라고 착각하는 그런 현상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서 아, 저는 못하는 학생들이니까 쉬운 문제가 너희 수준에 맞다. 어, 이게 과연 지금 개별화 교육이 맞는 건가? 계속 의문만 많이 들었습니다. 예.
아, 네.
이것도 참 고민이 되네, 되네요. <laughs> 네. 어, 정효 선생님은 이제 초등학교시니까 개별 맞춤형 교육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아까 저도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에 많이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개별 맞춤형 교육이라는 것에 대해서 학생들이 각자에게 가장 최적화된 학습 방법을 적용해서 자신의 능력을 최대치로 발휘할 수 있게 하는 것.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보다 학생들이 좀 독립적이고 어, 자신이 어떤 학습의 주체로 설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보고 싶은 게 요즘에 개별 맞춤형 교육은 보통 학습이 좀 뒤처지는 학생들에게 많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과연 개별 맞춤형 교육이라는 것이 뒤처지는 학생들을 위한 것만이 개별 맞춤형 교육일까? 그것이 아니라 학급에 있는 뭐 부진한 학생 아니면 우수한 학생까지도 그 학생 하나하나에 맞춰서 모두가 정말 행복한 학습자가 될 수 있도록 성장시킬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개별 맞춤형 교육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부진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개별 맞춤형 교육에 대한 고민, 그리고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개별 맞춤형 교육에 대한 고민까지 네, 두 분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